네.
내 맘대로 찍는 거지 뭐.
저는 안 나오고.
여기가 그 예전에 제가 유튜브로 한 5년 전인가 4년 전에 한번 찍었던 업체인데, 지금 이제 날이 오늘 추워가지고 오늘 또 지나는 길에 들렸어요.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네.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저도 바뀌고 여기 업체도 많이 바뀌어가지고 저도 잘 되고 있지만 여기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설비가 많이 늘었고 그 설비 투자도 많이 했네요, 지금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드님 얼굴 나와도 돼? 아니, 안 나와도, 나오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근데 엄청 잘생긴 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포밍기라는 기계인데, 이거 포밍기 맞죠 이거? 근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기계를. 아, 스프링을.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이거 하나 갖다 뭐 엄청 울거먹는 게 이거예요. 막 쇼츠로 해가지고 실제로 걔네들은 이거 공장에서 가구수 찍는 건지 어떻게, 외국이나 뭐 이런 데 보면은 이거 하나 갖다 엄청 울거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맨날 이걸 생산하니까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계속 찍는 건데, 컴퓨터로 이렇게 프로그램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작동이 돼요. 신기하긴 하네요. 신기하긴 해, 진짜. 이게 <clears throat> 무슨 멀티포밍기라고 하나요? 뭐라고 하죠?
이게 정확한 포밍기라고도 안 하고요.
예.
저희는 이제 저희는 NC라고 부르는데
예.
굳이 분류명을 하면은 포밍기인 거죠.
아, 그렇구나. 재밌다. 여기가 피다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피다로 걸어가지고 가고 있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여기서도 뭐 이렇게 만드네. <laughs> 잘 모르겠네 이거는. 소재가 이렇게 이제 이거를 무슨 뭐라고 해요 이게? 와이어라고 하나요 그냥?
강선이요. 네, 피아노선이라고도 부르고요.
강선,
경강선이라고도 불러요.
피아노선, 강선. 예전에 이걸로 한번 해줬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 사장님이. 여기 사장님이 그때 그래도 이거를 해주시고, 이게 저는 이게 사실 기계 수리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수량도 많지도 않은데 그렇게 해주시려고 해서 제가 또 여기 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설비가 이게 금액이 막 억대 억소리 나는 기계예요. 이게 엄청난 기계예요 이게.
그다음에 연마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 상호가 한신스프링이라는 회사입니다. 한신스프링. 지금 아들이 대를 이어서 지금 또 하고 있고, 사모님하고 사장님은 잠깐 어디 가셨나 본데 여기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